단발머리도 시상식 머리 할 수 있거든. 잘 따라온나. 출발. 정수리에서 귀까지 머리를 탁 나눠주시고요. 실패를 안 하고 싶지? 요래 나누는 것부터 잘하면 된다. 알겠지? 어차피 다 안 묶인데 귀 아래는 포기하고 싹싹 빗질 잘해갖고 꼭대기에다가 머리를 탁 묶어주세요. 이거 갖고 머리숱이 짜치거든. 집에 굴러다니는 곱창밴드로 머리를 한번 묶어줘. 그 위에 머리가 분수처럼 고르게 분포되게 쫙 펼쳐줘. 그 다음 머리끈으로 한 번 더 덮어서 묶어주는데 똥이 쪼그라들어 버렸네. 그럼 이렇게 펴주면 되지. 뒤에 남은 머리 깨끗하게 처리하고 싶지? 한 방에 하지 말고 두 번에 나눠서 요렇게 싹싹 빗어가면서 실핀 꽂아주면 깔끔하대. 자, 뒤에는 처리됐고 이제 앞에가 남았다, 그제? 앞에를 두 번에 나눠가지고 똥머리 뒤로 보내갖고 실핀 꽂아도 돼요.
언니, 그건 너무 심플하잖아요.
에이, 가시나들 눈은 높아가지고. 그러면 이렇게 두 갈래로 꼬아가지고 똥을 싹 한번 감싸봐라. 그럼 볼륨도 있고 사랑스럽지? 뒷모습은 김유정처럼 꼬랑지를 살짝 감아주고. 어때? 이뻐 안 이뻐? 단발머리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? 댓글 남겨둬.